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나요? 오늘은 기쁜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참 좋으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시간 얼마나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생각하면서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으로 착한 일 많이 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즐겁게 예배에 집중하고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건강 지켜 보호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았네요. 우리 함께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무한열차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빨리 올라타세요. 출발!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똑똑 두드리는 소리 하늘나라에서 선물이 왔네요. 찰칵 문을 열어보니 초대장이 와 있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정말 사랑해 우릴 위해 아들을 보내셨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 약속하셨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심 아니요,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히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의 말씀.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창세기 25장 23절 말씀. 아멘. 잘 읽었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여기 알록달록한 다양한 색깔의 크레파스가 있어요. 여러분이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린다면 어떤 색으로 그리고 싶은가요? 그래요. 빨간색으로 그리고 싶은 친구도 있고 초록색 혹은 노란색으로 그리고 싶은 어린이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이 많은 색깔의 크레파스 중에서 파랑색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왜 파랑 크레파스를 선택했을까요? 크레파스가 저에게 나 좀 선택해줘. 내가 제일 멋진 색이야. 라고 말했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제가 이 크레파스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 파랑색 크레파스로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리고 그림에 필요한 색깔들을 더 선택해서 예쁘게 완성할 거예요. 여러분도 그림 그릴 때 가장 마음에 드는 크레파스를 선택하겠지요? 여러분도 저처럼 마음에 들고 멋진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색깔 크레파스를 선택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선택하신 걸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봐요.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로 이어졌어요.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했어요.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했고 리브가는 쌍둥이를 임신했어요. 그리고 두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첫째 아기는 태어날 때부터 몸이 붉고 온몸에 털이 많았어요. 이삭은 첫째 아기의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어요. 에서는 커서도 힘이 세고 아주 씩씩했어요. 에서는 자라서 사냥꾼이 되었어요. 둘째 야곱도 태어났어요. 야곱은 형과 달리 피부가 하얗고 매끈했어요. 또 조용한 성격을 가진 야곱은 엄마를 따라 집에서 일하는 것을 좋아했대요. 어느 날이었어요. 열심히 사냥을 하다가 집에 돌아온 에서는 아주 맛있는 냄새를 맡았어요. 바로 동생 야곱이 만드는 팥죽 냄새였어요. 사냥을 하느라 아무것도 먹지 못해 배가 고팠던 에서는 야곱에게 말했어요.
야곱아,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 먹을 것을 좀 나눠줘.
늘 첫째 아들만 받을 수 있는 복을 받고 싶다고 생각했던 야곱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형에게 말했어요. 형, 첫째 아들만 받을 수 있는 복을 내게 주면 이 팥죽을 형에게 줄게. 그러자 에서가 말했어요.
아이고, 지금 배가 고파서 죽게 생겼는데 이 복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 너에게 줄게. 약속해.
에서는 당장 배가 너무 고프다는 이유로 자신이 받을 복을 팥죽 한 그릇과 바꾸었어요. 야곱은 형이 받을 복을 자신이 받게 되었다고 생각해서 기뻤어요. 그 후로 시간이 흘렀어요. 나이가 많은 아버지 이삭은 첫째 아들 에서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도록 축복 기도를 해주려 했어요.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 기도를 받기 전에 사냥을 해와서 요리를 만들어 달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에서가 사냥을 나간 사이 야곱은 형이 받을 축복을 자신이 대신 받으려고 계획을 세웠어요. 야곱은 눈이 어두운 이삭을 속이기 위해서 에서인 것처럼 몸에 털을 붙이고 요리를 맛있게 만들어서 아버지 이삭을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에서인 것처럼 행동했죠. 이삭은 자신을 찾아온 사람이 야곱인지도 모르고 에서에게 해줄 축복을 해주었어요. 하나님이 너에게 먹을 것을 풍족히 주시고 너는 많은 나라를 다스릴 것이다.
여러분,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대신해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요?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은 야곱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사람으로 그를 선택하셨어요. 야곱이 형의 복을 팥죽 한 그릇에 얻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축복 기도를 받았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야곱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사람으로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사람을 은혜로 선택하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우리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대요. 우리 친구들 모두 그렇게 살 수 있겠죠? 우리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정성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오늘 또 예배 참 잘 드렸어요. 이제 이 시간은 큰 소리로 6월 말씀 암송 하는 시간이에요. 시편 147편 1절 말씀 다 같이 노래에 맞춰서 해볼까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짜잔!
오늘의 2부 활동이에요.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하트 포일 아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 큐! 먼저 포일 아트 세트를 준비해 주세요. 주의할 점은 여기 접착면이 있기 때문에 접착면을 뒤로 보내고 꺼내주셔야 안전합니다. 자, 얇은 종이니까 조심하시고, 자, 포일을 붙일 부분에 종이 조각을 떼어냅니다. 짜잔! 종이 조각이 매우 얇기 때문에 주의해서 떼어야 해요. 그리고 포일 조각을 위에 얹어주세요. 무슨 색을 할까요? 짜잔! 얹어주시고 손으로 잘 눌러주세요. 그리고 얹어놨던 포일을 떼어내면 짜잔! 예쁜 색이 나오지요? 이렇게 다른 부분도 벗겨내고 또 엄마와 함께 접착면이 잘 나오도록 떼어내야 돼요. 이렇게 떼어내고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짜잔! 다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멋지게 살아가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